안녕하세요. 가을철에 건조해지기 쉬운 피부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케어셀라 필링젤인데요. 어, 각질 제거에 아주 탁월합니다. 이만큼 덜어서요. 부드럽게 펴 발라줍니다. 여기 턱 부분까지요. 이렇게 다 발라주고요. 입술까지. 요즘 바람이 많이 불고 차가워져서 각질이 많이 나오죠? 제가 얼굴이 커가지고요. 조금 더 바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줍니다. 제품 설명서에는 한 일, 이 분 정도 놔두라고 하는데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눈가 있는 데는 너무 빡빡 문지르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문질러 볼까요? 이렇게 손바닥에도 이렇게 나왔어요. 문질러 볼게요. 보이시죠?
어우, 너무 많이 나와요. 여러분, 화해라는 어플 아시죠? 네, 거기에 보시면 어, 친환경 제품의 무독성, 독성이 하나도 없는 제품입니다. 정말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써보세요. 이 보이시죠? 각질이 너무 많이 나와요. 여기 턱선 이렇게 밀어주시고요. 목 있는 데까지 피부가 아주 보들보들해집니다. 알갱이가 하나도 없어서 얼굴 까끌까끌한 게 전혀 없거든요. 정말 부드럽고, 네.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laughs> 이제 씻고 오겠습니다.